자, 그럼 지금부터 이말년 작가의 냉장고를 살펴볼 텐데요. 아, 인터넷 방송 대세입니다.
그렇죠.
아, 사십사만 구독자. 예. 먹방류도 좀 해보신 적 있습니까?
보여주려고 하기보다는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니까 밥은 먹고 해야
네.
아, 그 점심시간이 걸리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깨작거리면서 먹고 좀 밥맛 떨어지게 먹고 좀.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채팅창에 내 앞에서 먹었으면 한 대 때렸다. 이제 그게 이제 막 도배가 되면서.
어. 약간 저 보통의 먹방 스타일이랑 좀 다른 거네요.
네.
먹기 싫은 충동.
네.
예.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배고파 죽겠다 할 때 같이 보면서 아, 좀 식욕 좀 떨어진다.
네.
어.
이런 식으로
아, 예,
야,
다이어트 먹방.
예.
얼마나 맛없게 먹길래.
동영상 올리는 이제 사이트에다는 다이어트 먹방이라고 이제 분류를 해서 제가 그렇게 해서 올려요.
네. 음.
그래서 라면이 먹고 싶다 하면 제 라면 먹는 걸 보면 <laughs> 밥맛이 떨어져서 그런 다이어트 효과가 있는.
어. 어머나.
약간 복 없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네. 진짜 복 떨어지게 먹어요.
약간이 아니고 좀 많이.
어.
음, 맛있어. 음, 그리고
아니, 일부러 그렇게 드시는 겁니까? 아니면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드셨습니까?
이말년 작가님 어머니께서, 친어머니께서 얘한테는 맛있는 걸 해주기가 싫다고 그러셨어요.
네.
어머니께서 이제 손을, 손을
아들한테,
아니, 너무 맛없이
놓을 정도로.
아들한테.
먹어서.
예.
원래 워딩 그대로는 저 새끼한테 뭐 해주기가 싫어.
원래는
어머니가, 어머니가.
열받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여기 출연을 좀 꺼려했었어요. 예.
꺼려했다고, 예.
아, 진짜요?
왜냐하면은 셰프님들한테도 실례고 시청자분들한테도 실례고.
그러면 저 맛있게 먹고 있는 중이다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 먹을 때 인상을 쓸 때가 있거든요.
응. 어?
그거는 이제 맛이 없어서 쓰는 게 아니고 맛을 이제 느끼는 과정. <laughs> 성분 분석, 맛 분석. 무슨 맛이지? 이런 느낌.
아. 한번 드시는 걸 좀 봐야 되겠네.
그래도 방송 중에 말하니까 그래도 낫네요. 사석에서 말하면 벌레 보듯이 봐요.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러면 저 지금 가족 구성원이 어떻게 됩니까?
저와 아내와 여덟 살 딸이.
아, 따님하고.
귀여워, 귀여워.
아, 그 딸 키우는 재미가 그죠?
엄청 귀여워.
예.
네, 이쁜 짓을 이제 많이 하더라고요.
아, 진짜
어. 딸하고 드실 때도 <clears throat> 밥 먹을 때 표정은 똑같아요?
딸하고 이제 경쟁하죠. 딸도 이제 좀 맛없게 먹어요. <laughs> 저 닮아가지고.
아, 아빠 닮았어요?
네, 저 닮아서. 소영이는 제가 이겨요. 그 맛있게 먹는 거.
네. <laughs> 어, 아, 소영이보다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걔는 진짜 맛없게 먹어요. 네.
아, 예, 오늘 저 맛의 신세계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약간 도전하고 싶은 게스트죠.
예.
아, 도전하고 싶다.
자, 과연 냉장고 안은 어, 어떤 모습일지 이말년 작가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오.
아, 예, 예, 예.
비슷하네요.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오.
아, 예, 예, 예.
비슷하네요.
이 집도 혹시 뭐 장모님이 이렇게 조금 많이 좀 도와주십니까?
어, 장모님도 해주시고 저희 그 어머니도 좀 해주시고.
예. 어머님, 어머님도.
어.
예. 첫 번째 칸은 역시 장류 고추장.
장류가 있습니다.
요거는 사신 건가요? 아니면 만드신 건가요?
부끄러운 얘기인데 냉장고를 안 열어요, 제가.
아, 잘 모르시는 겁니까?
저 음료수 칸, 저 칸만 콜라 있을 때만 열어요.
예.
아, 여기, 여기.
예.
아, 콜라 있을 때만.
콜라 좋아하는구나.
예. 지금 보니까 된장은 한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고추장보다는 된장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있으면 먹는데 막 찾아다니면서 막, 어, 된장찌개다!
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먹진 않아요.
아니, 근데. 어.
한식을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어, 전체적으로 별로 안 좋아해요.
잠깐만.
아니, 만약에 일하다가 오늘 뭐 먹지? 뭐 먹을까? 그런 생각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보통 햄버거 먹어요. 햄버거가 좋은 게 먹으면 청소가 쉬워요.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저희가 유일하게 일주일 중에 햄버거 먹는 날이 작업실 가는 날이에요.
아, 거기 가면 햄버거 주니까.
예. 왜냐면 햄버거를 먹을 일이 잘 없거든요, 우리는.
야, 요새는 뭐 워낙 저 배달 서비스가 잘 돼 있어서 다 배달
네.
그러면 이제 밑반찬 따로 뜯어야 되고 다 이거 따로 뜯어야 되고.
오는데.
아, 그래 귀찮아서 그러는구나.
예. 그래서 제일 싫은 게 이제 이, 이 두 분 제 작업실 놀러 와서 햄버거 말고 다른 거 시킬 때.
아,
아. 저번에 간도 크게 김치찜을 시키더라고요.
김치찜?
아, 그걸 누가 치우라고.
없었잖아.
예.
야, 이 먹는 즐거움이 진짜 좋은데, 아.
그러니까 셰프님들을 위해서 좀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그래도 내가 먹었던 한식 중에 요런 건 괜찮았다.
아, 예. 네. 저는 떡볶이를 되게 좋아해요.
떡볶이.
네.
떡볶이.
간편하고 소스가 안 질려요. 매운 소스라.
어, 예.
어.
여기 보니까 여기 저 떡볶이가 있네.
아.
어.
보니까.
그럼 이제 아내가 가끔씩 물어보거든요. 오늘 저녁 뭐 먹을 거냐고.
어.
떡볶이 한번 하자고.
떡볶이. 아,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군요. 떡볶이는.
오늘은 보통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아이들이 저녁을 떡볶이 먹는데
아, 여기 저 파스타는 좋아하시나 봐요.
어, 예, 좋아합니다. 곧잘 먹으니까 해준 사람 입장에서 좀 보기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잘 해줬었어요.
예. 어. 아.
해줬었어는 뭐예요?
요즘에 떡볶이를 주려고 먹어요.
아, 주력이 떡볶이로 바뀌었어요. 파스타에서.
입맛이 그냥 딱 우리가 알고 있는 자극적인 입맛을 되게 좋아해요.
어.
딱 초등학생 입맛.
그럼 아내의 멸치볶음입니다. 예, 아내. 아내가 좀.
잘합니다. 멸치볶음 잘합니다. 제 주력 그겁니다.
아, 이거요?
예, 예, 주력 반찬입니다.
아, 주력 반찬입니까?
멸치 세 개에 아몬드 하나 먹습니다. 그러니까 멸치 한 세 젓가락에 아몬드 하나. 왜냐하면 좀 아몬드 부족해서.
주력. 이런 건 좋아합니까? 요거 저 장조림?
아, 장조림 이거 소영이랑 이제 경쟁하죠.
어, 아, 경쟁, 경쟁 음식입니까?
없어서 못 먹죠. 예.
없어서 못 먹는 거.
장조림을 이제 많이 먹으면 제가 먹을 게 없으니까 이제 경쟁하면서 먹죠.
아, 빨리 먹으려고?
예. 잘 나가요.
원래 좀 양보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딸인데?
예. 그러니까 소영이한테 알려주는 거죠. 너 이렇게 늦게 먹고 깨작거리면 네가 먹을 몫이 없어진다. 아. 교육이죠.
누가, 누가 누굴 가르치는 겁니까, 지금?
보통 이제 형제가 있어야
예, 아빠 보고 배운 걸 텐데.
현장 교육, 현장 교육.
예, 현장 교육.
현장 교육. 야, 진짜 실전 교육이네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장조림 하나 먹어봤거든요.
예. 예.
무지 맛있습니다.
네.
음. 와, 장조림 경쟁력 있네.
주력이에요, 주력.
지금 이게 주력이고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네네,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로 드시고 맛없으면 어떤 건지 우리가 표현을 알 수 있잖아요.
네네. 이말년 작가가 맛있는 걸 먹었을 때 표정입니다.
일단 저게 뭐야?
예.
입을 저렇게 벌리면서 먹어.
아, 이런 표정이구나.
음.
음.
엄지하지 마! 이상하잖아.
죄송한데 뭐 빨아 드세요? <laughs> 장조림을?
아,
아, 진짜 어, 신기하다.
장조림 맛있네요.
어.
아니, 평소에도 이 정도예요? 아니면 약간 방송이라 약간 웃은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 저래요.
아, 잠깐 좀 오버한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좀 드셔보세요. 야, 이거 장조림은 진짜, 야, 아니 분이 잘하시네요, 요리를.
식사가
그러니까 근데 맛있는 걸 아시는 분이에요.
아, 맛있, 맛있어요.
내가 보니까 맛있는 걸 아시는 분이야.
아, 아는데 이제 표정이구나.
장조림이 맛있어. 어, 그러니까 표정의 문제가 확실히 있는 거예요.
맛있죠, 맛있죠. 주력, 주력.
음. 맛있다, 맛있어.
전형적인 맛있는 딱 장조림.
그러니까.
국물까지 밥 비벼 먹을 수 있는.
고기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는데요?
와.
진짜 맛있어.
한식 밑반찬 이 정도로 하시는 분이면 요리 실력이 대단하신
네. 내공이 있으신 분입니다. 자, 아, 김치가 한 통이 있습니다.
아, 요번에 장모님 해주셨나 봐요.
장모님이 거의 안 먹었는데?
배추김치인데?
김치를 바로는 잘 안 먹고요. 이 차 가공하면 먹어요.
이 차 가공이라는 얘기는
김치찜. 이 아. 김치를 재료로 해서 뭐 김치찜, 김치찌개
볶거나 찌개나.
아, 생김치는 안 드시고?
잘 안 먹어요. 보쌈 김치는 또 먹어요. 근데 군대 있을 때는 먹어요.
아, 이건 뭐죠? 어, 군대에서는 어쩔 수 혼나니까.
네, 그래서 딱 네 입 정도 갖다 놔요.
네 입.
네 입? 너무 정없으니까. 두 입은 너무 티나니까.
네 입 정도?
근데 이제 슬픈 게 병장 돼서도 그 권위를 유지하기 때문에 김치를 또 내장을 또 가져가야 돼요.
어, 권위상.
그때는 이제 맘대로 먹을 수 있지만 김치 못 먹는 분대장이 있으면 부끄러울까 봐 <laughs> 옆 분대장이나 도발 들어오거든요.
네. 예, 예. 어.
아, 도발. 이제 김치에 사연이 있거나 먹어야 할 이유가 있으면 이제 먹는.
음. 어, 그런 정도 아니면은 내가 저 즐겨 먹지 않는다.
쉽게 젓가락이 가지 않죠.
예, 예. 아, 냉장고 들여다보면서 조금 짜증나는데, 지금.
아유, 그렇게 해야지. 아, 그러니까 이럴까 봐 제가 안 나온다고 했는데 화나실까 봐.
어, 아, 진짜. 아, 피곤한 스타일이시네.
피곤해요, 피곤해.
어, 옆에 간장게장도 있습니다.
어우, 한 통 있다.
아, 아 이거 장모님이 하신 건데.
이거 좋아하세요?
야.
아, 이거 좋아합니다.
아, 간장게장, 그래요?
예.
간장게장.
어른 입맛인데
이것도
아, 이거 좋아해요.
저것도.
약간 좀 비리지 않습니까?
그 비린 게 맛있어요.
네?
그 간, 바다에 그걸 흡수하는 느낌.
굴은, 굴은. 아, 초딩 입맛이라면 이거 별로 안 좋아할 텐데.
일관성이 없네. 아, 제가 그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일관성이 없다.
아, 야, 오늘.
뭘 좋아하는지 당최 모르겠다. 그런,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야, 신기, 신기합니다. 아, 점점 볼수록 병맛입니다. <laughs> 미스테리하네요, 좀. 이건 저 미역국도 들어있네, 이쪽에. 미역, 미역국 좋아하십니까?
어, 예, 예. 미역국을 국 중에서 제일 좋아해요. 근데 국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아, 잠깐만. 국 중에 미역국 제일 좋아하는데 국을 별로 안 좋아한다는
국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데 국을 별로 안 좋아해.
아니, 그러니까 저거를 먹는 거는 좋은데 이걸 먹고 여기도 신경 쓰고 이제 여, 여기저기 신경 쓰는 게 좀
드린다고.
아, 아, 또 귀차니즘의
기능적인
그냥 한
아이콘이구나.
면에.
그릇에 하나 띵 올라오는 거.
아니,
지금 화나셨는데요?
아.
아니, 아니에요.
셰프님? 화나신 거 아니죠?
채소는 어떻게 좋아하세요?
그 하나로 해서 요리가 되면 잘 먹습니다.
아니 그러면 고기 같은 거 이렇게 상추쌈 같은 건 안 드세요?
그리고 여기 상추하고 깻잎 있는데.
이게 그런 걸 이제 잘 안 하죠.
이거 먹잖아.
공정이 이제 복잡해지면,
공정.
아니 이거 손으로 이렇게 들어서 얹어서 넣기만 하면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찍어서 먹어버리죠. 그냥.
아, 고기 양념장만 따로 사.
어. 야, 이거 상추 손에 얹어놓고 막 이거 담을 때 막, 막 침 막, 막 폭발하는데.
컨디션 좋으면 가끔씩 한 번씩.
컨디션 좋아요. 야, 오늘 아주 독특한 선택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좋습니다. 자, 냉동실 한번 가봅시다.
네네.
냉동실. 아, 김밥용 김이 나왔습니다.
아,
김밥 좋아합니까?
어, 김밥 좋아요.
아, 김밥 좋아합니다.
이렇게 먹어도 좋고
귀찮지 않지?
한 번에.
맛이 다채롭고,
네네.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맛을 느낄 수 있고 치울 거 없고
치울 거 없고? 아,
네.
최고예요, 김밥이.
그치. 훈제 통닭.
어, 이런 거 좋아해요.
어, 인스턴트 확실히 좋아하시는구나.
너겟.
석학들이 머리 맞대고 몇 개월간 개발한 맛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아, 아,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 그럼.
예. 자, 그리고 아, 해산물 나옵니다. 해산물. 연어도 나왔어요, 연어. 오징어하고 아, 새우가 많습니다.
여기 새우. 아, 삼겹살 있네.
종류 많죠? 아, 양념 소불고기.
곧잘 먹습니다.
어.
해산물을 좋아하세요? 아니면 육류를 좋아하세요?
닭을 좋아해요.
닭을 좋아한다고요?
네.
<laughs> 저희가 닭을 좋아하냐고 물어본 게 아니고 해산물을 좋아하느냐, 어, 육류 고기를 좋아하느냐.
육류를, 고기를 좋아하느냐?
아, 닭, 돼지, 소 순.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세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세 가지만.
세 가지. 보통 좋아하는 게 이제 떡볶이.
네. <laughs> 떡볶이 다시 먹는 그러니까 초딩 입맛.
그만 얘기해, 그러면 떡볶이.
그 떡볶이면 초딩 입맛으로 가야 되는데 부대찌개.
부대찌개. 네.
부대찌개.
떡볶이, 부대찌개, 어, 회.
예. 어? 야, 여기서 그렇게 헷갈리고.
갑자기.
너무 갑자기.
예, 여기서 헷갈리는 거예요. 떡볶이, 부대찌개, 회.
부대찌개.
회.
야, 이게, 이게 일관성이 없어서 그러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형, 좀 가진 돈 있어?
왜, 왜, 왜?
사 먹어라.
우리, 어, 우리 안 되겠어.
돈 주고 이 작가님 돈 주고 뷔페로 보내자.
우리, 어, 셰프님들 지금 표정이, 어.
아, 예, 뷔페 가면, 네.
아, 정말.
여러 종류.
곧잘 먹습니다.
자, 실온재료 한번 볼까요?
아니, 그 정도는 좋, 그 정도, 그 정도 되게 좋아요.
실온재료, 어우, 불볶음면인데,
예. 근데 저 맛은 좋은데 너무 맵더라고요. 저 맛이 좀 줄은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매운 거를 생각보다는 잘 드신다는 건데?
막 고통스러워하면서 먹어요, 막.
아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에는 안 받는데
다음날 뭐 아침에 약속 있으면 저녁에 먹잖아요? 그러면 기상, 바로. 알림 역할도 되죠, 알람.
알림 역할, 아, 딱 이제 여기 이제 알, 알람이 울리니까 신호 오니까 이제 일어나게 되는 건데, 예, 아무튼 셰프님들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신호가 신호가 오냐. 저희가 저희가 어떻게 끌어낼 수가 없네요.
저희도 어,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 냉장고 주인 중에 제일 까다롭고, 어, 정말 정리해드리기가 어려운 정말 사 차원의, 예, 아, 우리 냉장고 주인이었습니다.
네.
뭘 좋아하는지 확실히 모르는 지금 상황. 햄버거하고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간장게장과 회도 좋아합니다.
그렇죠.
예, 정말 어려운 문제입니다.
정말, 정말 다른 거죠.
굉장히 큰 숙제예요. 이말년 작가의 희망 요리를 공개합니다. 어떤 요리를 원하실까요?
이말년 먹방 시리즈 분식편.
먹방 분식편.
분식편 어떤 요리입니까?
저는 이제 떡볶이 좋아하니까 이제 떡볶이에다가 튀김 같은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래가지고
어,
찍어 먹을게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김말이 같은 거랑 해가지고
김말이 같은 거가. 어.
어.
탄수화물 더하기 탄수화물.
탄탄.
탄탄.
어.
그래서 그 탄수화물이 먹으면 그 은은한 단맛이 있어요. <laughs> 탄수화물의 그 진정한 맛이 나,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떡볶이 요리.
네네.
떡볶이.
야. 자, 그 다음은 숟가락 편입니다.
네. 아, 이거, 이거 뭐예요?
네. 숟가락 하나만 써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아, 이거만 간편하게.
막 뭐 몇천 반상 막 있잖아요. 막 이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너무 싫어요.
그냥 먹으면
어, 한정식, 한정식.
이거 먹고 이거 다시 들기에 너무 싫어요. 이것만.
그 숟가락으로 이렇게 두 종류의 음식을 먹어도 됩니까?
네. 아, 그래도 됩니다.
그건 상관없죠.
예, 예.
그 숟가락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이 숟가락을 내려놓는 행위만 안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걸로 막 여러 개 다 해도 저는 좋습니다.
예, 예, 예. 자, 이말년 작가의 냉장고 재료를 요리하실 셰프님 어, 공개합니다. 샘킴, 이연복, 유연수, 정호영. 네. 이말년 작가의 냉장고 재료로 펼쳐지는 첫 번째 요리 대결은요.
네.
냉부에서 말년 병장 포스를 자랑하는 두 분이지요. 샘킴 셰프 대 이연복 셰프의 대결입니다. 주제가 두 분에게 좀 쉽지 않습니다. 아, 양식도 아니고 또 중식도 아닌 분식 요리 대결입니다. 네, 요리 대결 이제 시작할 텐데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말년 작가 개인 방송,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네. 예.
예.
아, 아, 켜도 되나요?
저희가 이제 십오 분을 정말 제대로 지켜서 잘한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예, 의도입니다.
아, 예, 예.
기획 의도는.
아, 그런 의혹들이 좀 있었어요.
네.
예.
이게 과연 이게 십오 분 만에 만들어지는 게 가능한가?
네네.
네.
냉장고를부탁해 어, 방송사상 최초로 처음으로 십오 분을 풀로 라이브로 공개합니다.
공개를 하는 거죠. 공개하는 거죠. 네.
예. 샘킴 셰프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킴가네입니다.
김. 야!
너무 강하네, 이거.
야!
고추장이 들어간 떡볶이 말고 약간 굴소스하고 간장이 들어간 떡볶이를 만들 거고요. 그 위에
떡볶이입니다.
음.
이제 파를 덮을 거예요, 구워서. 다른 한 요리는 또 어, 사실 오징어가 크면은 튀기려고 했는데 오징어가 굉장히 작더라고요, 갖고 계신 게. 그래서 그 안에 지금 갖고 계신 감자튀김을 튀겨가지고 다시 소를 채워가지고 오징어를 구울 거예요. 네, 그래서 약간 오징어 순대 느낌으로 떡볶이하고 순대.
오.
어, 떡순이네, 떡순이.
예.
제가 준비한 요리는 분식과의 전쟁입니다.
분식과의 전쟁.
아, 지금 뭐 해야 돼.
아, 아 뭐가 있었어요?
아,
자, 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대기실 내내 연습했어요, 저거.
아, 몰랐어, 몰랐어. 다시 한번 갑시다. 이연복 셰프님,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분식과의 전쟁입니다.
어.
마, 니 내가 누군지 알아? 마, 마파두부도 만들어봤고, 어, 떡볶이도 만들어봤고, 마, 된장, 부대찌개 라면도 만들어봤어.
마, 마, 마. 야, 분식과의 전쟁.
전쟁. 아, 재밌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중식에는 마파두부가 있잖아요.
네.
마파두부가 지금 떡볶이하고 비슷해요.
예.
그래서 마파두부하고 떡볶이하고 합친 에, 떡볶이가 될 거고요.
와, 마파두부 떡볶이.
그리고 하나는 이제 부대찌개인데 에, 된장 부대찌개를 라면을 집어넣고 만들 거예요. 만약 시간이 남는다면 중식에서 소고기 덴푸라라고 되게 유명했어요, 이게. 그 튀김을 한번 만들어서 떡볶이 위에다 같이 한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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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떤 요리 만드신다고요?
마, 니 내가 누군지 알아? 마!
저거까지 다 제목인가요? 마, 내가 이연복이야!
마! 마! 왜 시간을 옮겨가지고 마! 우리 손자가 냉부를 못 보게 마!
어, 뒤에 거 제작진한테 한 얘기예요. 제작진한테 한 얘기예요. 자, 그러면 근데 네, 켜주시고요. 어, 실시간으로 켜주시고.
어? 방송 켜야지?
자, 시작하시겠습니다.
오셨나? 오셨나?
오셨나?
오셨다, 오셨다.
아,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오셨어.
엄청 들어오고 계세요.
네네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말년 씨 냉장고 재료로 첫 번째 요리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녹화지만 생방으로도 지금 라이브로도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지. 백만 구독자를 돌파한 분식 먹방을 탄생시켰다는 샘킴 셰프 대 백만 구독자를 돌파한 분식 먹방을 탄생시켰다는 샘킴 셰프 대 하다하다 말년에 분식까지 도전하는 남자 이연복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분식 요리의 끝판왕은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분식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예! 십오 분 분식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십오 분. 십오 분.
생방, 생방, 생방 중.
네네.
방송, 방송, 방송 중.
아, 일본 요리구나.
아, 상황입니다.
오, 나오네, 진짜.
과연?
여기는 지금 홍합 육수 끓이고 계시고요.
의외로 샘킴 셰프가 굉장히 분식을 많이 먹어요.
네.
우리 애가 있잖아요.
네.
네네.
지금 십사 분 막 이제 보시면은 여기 셰프님 뒤에
된다. 이탈리안 셰프니까. 예.
이제 떡을 한번 때 꺼내서 얼음물에 넣었다가
스나이퍼처럼 카메라 감독님들이 다 숨어 있어요.
아, 물론 그렇긴 한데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저 까만 구멍이 다 카메라 구멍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저 샘킴 셰프는 아, 파스타 소스를 넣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 오징어 요리에 소스가 될 거예요.
아, 오징어 요리 소스.
아, 순대 안에 들어갈.
두 분이
보면 이제 십오 분 동안
네네.
분식을 많이 안 만들어 봐가지고
그 과연
예.
오늘은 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요리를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의혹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잠깐만요. 지금, 어, 동시에 저쪽에서도 중계라고 여기도 하니까, 예. 그냥 일단 나가게 좀 해주십시오.
자, 왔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나가게 좀 해주십시오.
자, 왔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네네.
여러분, 저녁 드셨어요?
자, 잠깐만, 지금 여, 여 방송.
안녕하세요.
방송을 자, 녹화를 해야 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돌아와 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
자, 작가도.
예, 제가 어, 제 진행을 해야 돼서요.
예, 예, 예.
네네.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예.